신토불이, 신토불이. 자, 우리 것이 우리 몸에 좋다는 신토불이라는 말이 있죠. 소고기 역시 예외는 아닙니다. 문제는 한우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만만치가 않아서 자주 찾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그런 걱정 없이 우리 한우를 마음껏 즐기고 후식까지 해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어딘지 지금 막 가고 싶은데 여러분 만나보시죠.
식사를 마친 후 커피를 마시기 위해 카페를 찾아다닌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동하는 일이 그리 반갑지만은 않은데. 그런데 커피와 식사는 물론 와인까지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 최상의 고기와 커피부터 각종 주류까지 한 곳에서 만나볼 수 있어 화제가 되고 있는 곳. 어떤 곳인지 트렌드 아대시에서 만나보자. 식사에서부터 음주류까지 해결. 한우 커피 와인 전문점. 외식업계의 최강자 고기 전문점. 가벼운 식사부터 각종 회식까지. 그야말로 한국인이 사랑하는 음식점이라 할 수 있는데 특별한 고깃집이 주목을 받고 있어 직접 가게를 찾아가 봤다. 손님이 붐비는 곳인 만큼 발레 서비스는 기본. 그런데 문을 열어보니 여기는 카페 아닌가요?
어서 오세요. 여기 고깃집 아닌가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1층 카페를 지나 2층으로 올라오니 고기를 먹기 위해 찾아온 손님 맞이로 분주하다. 1층엔 카페와 2층은 고깃집. 대체 이곳의 정체가 뭘까?
네, 저희 가게는 국내산 무항생제 신선육으로 한우를 매일 산지 직송하고 있고 숯불 바베큐는 물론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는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카페형 한식 레스토랑입니다.
카페형 한식 레스토랑. 공간만 특별한 게 아니다. 고기 맛집으로 소문난 만큼 일단 맛이 특별하다는데 한우 암소는 15일 이상 숙성시켜 부드러운 육질과 담백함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특이하게도 구워 먹는 치즈와 함께 먹을 수 있다. 육즙을 한가득 품고 있는 한우와 쫀득쫀득 고소한 치즈와의 만남. 맛이 어떤가요?
예, 고기하고 치즈하고 같이 녹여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요. 또 맥주랑 같이 먹으니까 또 와인하고 먹는 거랑 좀 맛이 다르네요. 친구들하고 같이 오고 또 외국 손님들하고 오는 거, 뭐 같은 동료이지만 외국 손님들하고 올 적에도 고기가 좋고 해가지고서 예, 좋은 것 같습니다.
이곳에 또 하나의 별미가 있었으니 바로 바비큐다. 천연 향신료를 사용해 염지한 후 3일간 숙성시켜 특유의 향과 맛을 느낄 수 있단다.
네, 숯불에 구우면 기름기가 쫙 빠져가지고 만약 고기가 훨씬 담백해집니다. 고소하고 느끼함도 사라지고요.
훈연 가열한 바비큐를 숯불에 한 번 더 구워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맛이 일품이다.
시간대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점심시간에는 식사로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바베큐 정식이나 돈가스가 인기가 있고 저희 매장이 한식 위주다 보니 갈비찜, 갈비탕, 황태구이도 인기가 많아요. 저녁 시간에는 소고기 구이와 가볍게 한잔 하시면서 먹기 좋은 바베큐가 인기 있습니다.
여기에 고기하면 빠질 수 없는 맥주 한 잔. 이곳에서는 효모가 살아있는 프리미엄급 유럽 생맥주를 즐길 수 있다. 풍성한 크림이 풍부하고 깔끔한 맛을 더해줘 이 맥주를 맛보기 위해 방문하는 사람도 늘고 있다고. 그런데 가게 한켠에서 메뉴판에 없던 와인을 마시는 손님들. 이 와인들은 카페 옆 1층에 자리한 와인샵에서 구매한 것이라고 한다. 이곳에서 다양한 와인을 구매해 2층에서 한우나 바비큐를 먹을 경우 콜키지가 무료라고.
근데 고기랑은 아무래도 레드 와인이 어울려서 저희는 다양한 나라의 레드 와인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다. 식사 후 디저트로 커피는 기본. 2층에서 식사한 영수증을 가지고 1층 카페를 방문하면 아메리카노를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한다.
네, 저희는 세상의 많은 이웃을 나눔으로 도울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좋은 식재료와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맛 좋은 식사와 풍미 좋은 와인, 그리고 마무리 커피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분위기 좋은 맛집. 이번 주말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특별한 식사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